아, 진짜 우리 친구들 새가족 환영 영상 출연 너무 축하해요.
진짜 너무 영광이죠. 어, 근데 성준 오빠는 출연 처음이지?
아, 나는 이번 출연 처음이어가지고 조금 긴장되고 기대도 돼.
아니, 우리 성준이가 이번에 저기 우리 영상에 치킨을 협찬을 해준다고 해가지고 내가 특별히 치킨이 들어간 영상으로 기획을 했어.
진짜 너무너무 기대돼요. 아,
벌써 군침이 싹 도는데요?
아, 그러면은 내가 이 영상을 한번 설명을 해줄 테니까 들어봐봐. 맨 처음에 배경을 봐. 지수, 성준, 재성 세 명이 모여있다.
벌써 재밌다.
맛있게 치킨을 먹으려고 모여있는 세 사람.
어, 맛있겠다.
근데 성준이가 장염이야.
왜 하필 제가 장염이에요?
일단 장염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장염이다.
아, 진짜요?
어, 어떡해.
그래서 지수랑 재성이 둘이서만 먹어.
일단 먹어요.
그럴까?
네. 맛있겠다. 음, 음.
지수, 재성이 맛있게 먹을 동안 지켜보기만 하는 성준.
그럼 전 못 먹어요?
그럼 넌 장염인데 못 먹지.
아, 치킨 맛있겠다.
그럼 전 뭐예요? 아무것도 안 해요?
에이, 아니지. 뭘 또 아무것도 안 해.
저!
이게 또 새가족 환영회잖아. 새가족 환영 영상만큼 뭔가 있어.
아, 맞네.
넌 일단 주먹밥 만들고 있어. 새가족 섬겨야지. 어, 너무 맛있다. 그래서 이번엔 주먹밥을 먹고 있는 지수, 재성을 바라보기만 하는 성준. 그러면서 장염이지만 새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좌충우돌의 성준이의 새가족 섬김이 영상.
아, 진짜 너무 괜찮은데?
이걸로 갈까?
아, 진짜 가요, 가요.
잠깐만. 좋아. 어, 음, 진짜 좋은데, 뭔가 좀 그, 어메이징하고 스펙타클한, 아, 그런 느낌? 아, 근데 저는 제가 치킨 못 먹어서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아, 그래? 그러면 저 아이디어 하나 있는데 들어보실래요?
아, 그치. 지수 아이디어도 한번 들어보자.
자, 그러면 성준 혼자 집에 있다.
어? 나 혼자? 어, 좋다. 재밌다.
그리고 성준이가 치킨을 두 마리를 시킨 거야.
왜 두 마리나 시켜?
왜냐면 배가 엄청 고프다는 설정.
아, 엄청 배고프다.
그 순간 배달 도착하고 신나게 받으러 나가는 성준.
어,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그때 갑자기 멈칫하는 배달원.
왜? 왜? 갑자기 왜?
옆집에 살던 최근에 안 보이시던 새가족을 마주친 거야.
섬김이님.
새가족님.
와, 겁나 스펙타클하다. 그래서?
그래서 둘이 얘기할 수 있게 성준이가 치킨을 받아가려고 해.
옳지, 옳지.
이 치킨!
감사합니다.
새가족분이 좋아하시던 하나로 숯불 두 마리 치킨이에요.
어, 지금 기억하고 계셨군요.
저 조합도 아직 외우고 있어요. 빨간 양념, 까만 양념, 우동사리, 마늘, 대파사리 추가.
우동사리 마늘 대파사리 추가.
그리고 두 사람 함께 떠난다.
야, 이거 스토리 너무 좋은데?
그래요? 괜찮아요?
오, 이거 왔어. 나 느낌 왔어, 지금.
진짜 천재인데. 아, 근데 그러면 새가족을 환영하는 장면이 안 나오잖아.
아니지. 이제 초원이 다 같이 치킨을 먹으면서 새가족 환영하는 게 나오는 거지.
아, 맞네. 너무 좋다, 형. 야, 그럼 이거 어떻게 끝내야 되지?
음, 완벽한 하나님의 계획으로 이곳에 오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이렇게.
이거 괜찮다. 이걸로 가자, 이걸로.
괜찮죠?
어, 어, 야, 회의 끝!
오케이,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야, 고생하셨습니다.
이대로 끝낼 순 없지. 성준 치킨을 들고 새가족 여러분 환영합니다 하고 치킨을 베어문다. 아,
영상 마무리되며 에이치비에스 로고 나온다.
아, 아 지수야, 제발 한 입만.